폭염을 뚫고 온 시원함 쿨링의 끝판왕이 될 선풍기 추천. 더운 날씨에 맞는 바람을 찾기 어려우셨나요? 하이퍼프로 휴대용 선풍기 BLDC 모터 100단 냉각 HP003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. 이 혁신적인 제품은 100단계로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어 개인의 필요에 맞춘 완벽한 시원함을 제공합니다. 더운 여름에도 쾌적함을 유지하기 위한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사용자들은 이 휴대용 선풍기의 냉각 기능 덕분에 출근길 지하철이나 캠핑 같은 다양한 환경에서도 시원함을 체감할 수 있었다고 칭찬합니다. 특히 100단계의 세밀한 조절 기능은 실내외 어디서나 높은 활용도를 자랑하며 소비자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는 스마트한 방법, 바로 지금 하이퍼프로 HP003으로 경험해보세요. 구매를 서두르세요. 더운 여름날, 시원함을 위한 새로운 혁신을 찾고 계신가요? 신지모루 쿨러팬 펠티어 냉각 휴대용 선풍기가 있습니다. 이 제품은 USB 충전으로 무선의 자유로움을 제공하며 BLDC 모터 덕분에 강력한 냉각 성능을 자랑하면서도 조용함을 유지합니다. 펠티어 냉각 패드를 통해 즉각적인 시원함을 경험할 수 있으며 USB-C 방식으로 간편하게 충전하여 최대 11시간 동안 사용 가능합니다. 장시간 외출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. 신지모루 쿨러팬으로 당신의 여름을 한층 더 쾌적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보세요. 더운 날씨에 맞춰 바람 세기를 자유롭게 조절하고 싶으신가요? 홈플래닛 접이식 휴대용 선풍기 100단 BLDC 고급형 스트랩 포함으로 언제 어디서나 시원함을 만끽하세요. 이 선풍기는 무려 100단계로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어 당신이 원하는 완벽한 온도를 제공합니다. 게다가 손쉽게 접히고 무선으로 작동되며 고급형 스트랩 덕분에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펠티어 냉각 기능 덕분에 손바닥에서 느껴지는 시원한 금속의 쾌감을 자주 언급합니다. 특히 여름철 야외 활동 중 강력한 바람과 긴 배터리 지속 시간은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홈플래닛 선풍기로 새로운 차원의 시원함을 경험해보세요.